여러분, 이 과자 봉지 하나를 만들기 위해 공장에서는 1초에 수십 개의 제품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데 신기하지 않나요? 그 빠른 속도로 찍어내는데도 기름진 감자칩이나 미세한 커피 가루가 들어있는 봉지가 터지거나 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비닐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이 연포장은 고도의 공학적 설계물입니다. 이 영상은 Encyclopedia of Food Packaging 2025에 게재된 브램 뱀스, 막디 메랍텐의 일크누르 이란의 공저인 Flexible Package Manufacturing, Pouch Formation and Sealing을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과학적이며 체계적인 포장학. 오늘은 단순히 붙이는 것을 넘어 분자를 섞고 틈새를 메우는 실링의 물리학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챕터 1. 중력을 이용하느냐, 태우느냐, FFS 시스템. 먼저 이 파우치들이 어떻게 탄생하는지부터 보시죠. 업계에서는 FFS 기계라고 부릅니다. 모양을 잡고 채우고 밀봉하는 과정이 한 기계 안에서 다 일어난다는 뜻이죠. 1. 크게 두 가지 파로 나뉩니다. 스낵이나 커피처럼 흘러내리는 제품은 수직형을 씁니다. 중력을 이용해 위에서 아래로 툭 떨어뜨리며 포장하죠. 반면 초콜릿 바나 마스크처럼 형태가 잡힌 제품은 수평형을 씁니다. 반면 초콜릿 바나 마스크처럼 형태가 잡힌 제품은 수평형을 씁니다. 제품이 옆으로 이동하면서 포장지 안으로 쏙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이 공정의 핵심은 속도입니다. 눈 깜짝할 새에 필름을 원통형으로 말고 옆면을 지지고 제품을 넣고 윗면을 자르는데 이 모든 게 찰나의 순간에 완벽한 타이밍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챕터 2. 실링의 골든타임과 델타 T. 그렇다면 이 얇은 필름을 어떻게 순간적으로 붙일까요? 그냥 뜨겁게 누르면 될까요? 아닙니다. 엔지니어들은 온도, 압력, 시간이라는 세 가지 변수의 황금 비율을 찾아야 합니다. 여기서 델타 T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쓰는 포장지는 보통 여러 겹입니다. 겉면은 인쇄가 잘 되고 열에 강한 PET 같은 소재를 쓰고 안쪽은 잘 녹는 PE를 쓰죠. 델타 T는 겉면이 녹는 온도와 안면이 녹는 온도의 차이를 말합니다. 이 차이가 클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뜨거운 기계에 포장지 겉면은 들러붙지 않으면서 안쪽만 싹 녹아서 완벽하게 붙으니까요. 이 밸런스가 무너지면 봉지가 쭈글쭈글해지거나 기계에 눌어붙는 대참사가 발생합니다. 챕터 3. 터지지 않는 비밀, 코킹성. 하지만 진짜 기술은 이제부터입니다. 공장에서 과자를 담다 보면 필연적으로 부스러기나 양념 가루가 접합부에 묻게 됩니다. 이물질이 끼어 있는데 어떻게 밀봉이 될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핵심 용어가 바로 코킹성입니다. 건축에서 틈새를 실리콘으로 메우는 코킹 작업과 같습니다. 녹은 실링재가 마치 물처럼 유동성을 가지고 끼어있는 고춧가루나 커피 입자 사이사이를 파고들어 감싸버리는 능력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봉지가 접히는 부분, 즉 gusset이나 핀 실이 만나는 지점엔 미세한 구멍이 생기기 쉬운데요. 주로 메탈로센 PE 같은 코킹성이 좋은 소재를 써야만 이 좁쌀만한 틈새까지 완벽하게 메워 산소 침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챕터 4. 지속 가능성과 초음파의 등장.
그런데 최근 이 완벽했던 포장 기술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환경 규제입니다. 유럽연합은 2030년까지 포장재의 재활용 비율을 대폭 늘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재활용이 어려운 다층 소재를 버리고 단일 소재로 바꾸는 추세입니다. 문제는 한 가지 재료만 쓰다 보니 겉과 속의 녹는 점 차이 델타 T를 만들기 어렵다는 겁니다. 열을 가하면 통째로 녹아버리기 쉽죠. 그래서 등장한 구원투수가 바로 초음파 실링입니다. 밖에서 열을 가하는 게 아니라 초음파 진동을 줘서 안쪽 접합면에서만 마찰열을 일으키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겉면은 차가운 상태로 유지하면서 안쪽만 순간적으로 녹여 붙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도 좋고 재활용 소재의 까다로운 특성도 극복할 수 있는 미래 기술인 셈이죠. 0.1mm도 안 되는 얇은 막 안에서 일어나는 분자들의 확산, 틈새를 메우는 코킹성, 그리고 환경을 위한 초음파 기술까지 우리가 무심코 뜯어버리는 이 포장지 하나에도 수많은 과학자들의 고민과 혁신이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마트에서 재활용 우수 마크가 찍힌 단일 소재 포장지를 보신다면 여기엔 초음파나 특수 코킹 기술이 들어갔겠구나 하고 떠올려 봐주세요. 세상의 모든 맛있는 과학, 궁금한 식품 이야기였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게시물의 연포장 실링 기술 비교, 가열 도구 실링 vs 초음파 실링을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궁금한 식품 이야기였습니다. 균형 잡힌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